나는 헐크인데?
조카와 조금씩 친해지고 있는 헐크입니다.
새로운 장난감이다.
밥을 뜯어본다 또.
그치만 잡아뜯는 게 내 일인걸. 뭐야, 덤벼!
일하고 있는데 누나가 영상을 하나 보내줬습니다.
내가 아까 화냈다고 이러는 건 너무한 거 아닐까?
친해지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겠네요.
갔냐? 갔어? 아니, 쟤는 왜 집에 안 가고 여기 있는 거야? 그리고 네 동생은 나만 놔두고 가면 도대체 어쩌자는 거야? 아니, 책임감이 없어, 책임감이. 감하니까 자기 책임감. 야! 야! 야, 쟤 저렇게 놔둘 거냐?
아침부터 헐크의 장난감을 갖고 노는 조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쟤 물어도 이건 정당방위 아니냐? 아오.
이거 헐크 색깔이다, 맞지?
뭐라고? 무슨 색?
초록색, 초록색, 헐크 색깔.
욕한 거 아니지?
헐크 색깔.
욕한 거 같은데. 수고하십니다. 그거 혹시 제가 좋아하는 복숭아 아닌가요? 제가 먹어볼게요. 아, 냠냠냠냠냠냠냠. 잘 익었네, 잘 익었어.
이제 진짜 조금 익숙해졌는지 먼저 다가오기도 하네요.
수고하십니다. 그거 혹시 내가 좋아하는 복숭아 아닌가요?
좋은 말로 할 때 가라.
짧은 시간이지만 조카와 많은 걸 했습니다. 조카 피아노 치는 것도 구경하고
깜짝이야. 피아노 시킬 거 아니지? 공부시켜, 공부.
같이 산책도 다녀왔습니다.
역시 산책할 땐 사과가 최고지. 우리 숨바꼭질 해볼까? 내가 먼저 20개 10초만 세. 아무도 못 찾겠지? 히히히히히. 야, 처음부터 보고 있으면 어떡하냐? 숨바꼭질 할지 몰라? 어? 숨바꼭질 할지 모르냐고.
그렇게 1시간 넘게 산책을 했습니다. 아침부터 제 가방을 물어뜯고 있는 헐크입니다.
Hi.
야, 그거 물지 마라잉.
너도 덤벼. 비웃냐?
올라와.
어느덧 조카가 집에 갈 때가 됐네요.
쟤 진짜 가냐?
가자, 이제.
잘 가.
헐크 빠이빠이.
잘가, 조카. 웬만하면 오지 말고.
조카 잘 가. 설날에 보자.
잠깐, 뭐라고?
사랑해 하는 거야?